아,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무슨 선물을 받을라나? 아, 진짜 좋은 선물 받았으면 좋겠다. 받고 싶은 선물도 있는데. <laughs> 응? 저 옷은 산타 할아버지 옷인데? 저기요.
응.
할아버지 누구세요?
어, 나는 그냥 뭐, 어, 지나가는 사람이란다. 어.
산타 할아버지 같은데?
어떻게 알았어?
옷이 그냥 뭐 딱 봐도 산타 할아버지인데? 근데 할아버지가 진짜 산타 할아버지라고요?
음, 그렇단다.
에이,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이, 진짜야.
저기 지하철역 근처에만 가도 산타 옷 입은 사람 엄청 많거든요.
아니, 그 걔네들은 짝퉁이고, 그 나는 진짜야. 어.
아닐 것 같은데? 그러면 할아버지가 진짜 산타 할아버지라는 거를 증명해봐요.
음, 너 머리 묶는 거 좋아하지?
예.
코맹맹이 소리 자주 나고.
예.
너 이 동네 살지?
예.
봐라, 내가 진짜 산타니까 네가 하나도 말 안 해줘도 다 알지?
예. 아니, 그거는 뭐 그냥 봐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.
진짜 산타인데 아니라고 하니까 이거 괜히 열받네 이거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믿을래?
어떡해요?
내가 산타 마을을 데려가 주마.
예? 산타 마을이요? 참냐. <laughs> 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.
음, 메리
어, 크리스마스! 우와! 우, 우, 여기가 어디지?
음, 이 산타 마을에 온 걸 환영한다.
예? 여기가 산타 마을이에요?
그렇단다.
우, 할아버지, 진짜 산타 할아버지였구나.
아니, 맞다니까 왜 안 믿어?
오, 대박. 그러면 저 할아버지한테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
응, 물어보거라.
저 이번에 선물 뭐 줄 거예요?
어?
진짜 갖고 싶은 게 있거든요. <laughs>
음, 이 그냥 줄 순 없고 착한 일을 많이 했다면 한번 생각해보마.
착한 일? 어, 저 아빠 어깨 주물러 드렸어요.
오, 착한 일을 했구나. 그러면 백 점!
오, 백 점! 백 점이 만점이에요?
천 점이 만점.
에이, 아, 그러면 저 엄마가 시킨 심부름도 갔었어요.
오 점!
너무 조금인데?
그 심부름은 당연히 해야 하는 거니까.
아, 그러지 말고 그냥 제가 원하는 선물 주세요.
에휴, 이거를 그 혼자 결정할 순 없고 그 루돌프에게 물어봐야겠구나. 음. 루돌프야!
루돌프?
아, 아 바쁜데 오라 그래. 진짜 크리스마스 때 제일 바쁜 거 몰라요? 아니, 그게 아니라 그 뭐 좀 물어보려고. 응.
아니, 물어보긴 뭘 물어봐. 이 사슴이 뭘 한다고.
아니, 그 이 꼬마가 그 자기가 착한 일을 했다고 원하는 선물을 달라 그러길래.
아유, 그냥 줘요, 줘. 아, 그 뭐 선물 하나 갖고 왜 이래 진짜. 아니, 그리고 하나라도 직접 줘야 내가 그 배달을 하나라도 덜 할 거 아니야. 어? 어쩜 이렇게 사람이 자기 생각만 하고 살아 진짜. 어우, 지겨워.
아니, 그래도 그냥 주는 건 조금.
이러고 있을 시간에 와갖고 빨리 선물이나 뿌려요. 지금 바빠 죽겠는데.
<clears throat> 그럼 이 꼬마야, 그 원하는 선물이 뭐냐? 내가 특별히 해주마.
진짜요? 저 동생 갖고 싶어요.
어? 동, 동생? 아니, 그거는 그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.
좀 줘요. 그냥 줘.
동생을 내가 어떻게 줘?
와, 이 사람 변했네. 어? 옛날에는 애들이 달라는 거 다 주더니 요즘에는 그냥 어떻게든 하나라도 안 주려고. 아유, 아유, 지겨워.
아니, 그게 아니라, 어?
아, 저 진짜 동생 갖고 싶단 말이에요. 아, 제발요. 오, 오, 꿈이었구나. 우와, 근데 진짜 완전 실감났어. 오. 어? 이게 뭐지?
동생은 못 해줄 것 같다.
오, 진짜였어. 우와.